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왓쌤입니다. 오늘은 아이들 문제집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열심히 공부는 하는데 성적이 오르지 않는 아이들, 또 엄마표 수학이건 학원표 수학이건 뭘 해도 우리 집 문제집을 정말 많이 풀고 있잖아요. 어떤 블로그를 보니까 학부모님이 아이를 뭐 중학교 일 학년 과정을 여덟 권을 풀었다, 뭐 네 권을 풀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글을 올리셨던데, 문제집을 많이 푸는 것도 중요할 수도 있지만 얼마나 알차게 풀었는지가 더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아이들이 풀고 있는지, 잘못된 방법으로 풀고 있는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못된 방법으로 수학 문제집을 푼다. 이건 도대체 뭘 의미할까요? 어, 잘못된 방법으로 수학 문제집을 푼다면 먼저 첫 번째, 답을 베끼는 경우. 맞아요. 애들이 엄청 답을 베끼죠. 두 번째, 찍는 경우. 세 번째, 이상한 방법으로 푸는 경우. 네 번째, 복잡할 것 같은 문제에 별표를 치는 경우. 이 사 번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영상을 별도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이 세 가지 답을 베끼는 경우, 찍는 경우, 또 이상한 방법으로 푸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것들을 살펴보시고 내 아이가 혹시나, 어, 만 삼천오백 원? 뭐 이 정도 되는 이 문제집, 만 오천 원 되는 이 문제집을 어쩌면 한 달 동안 풀면서 또는 두 달 동안 풀면서 시간 낭비를 하는 건 아닌지, 종이 낭비를 하는 건 아닌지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시고 가정에서 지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답을 베끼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볼 거예요. 학원 과제나 학교 숙제를, 어, 안 해가지고 답을 베끼는 학생들이 좀 많거든요. 이 학생들은 요즘에 우리가 학원이나 엄마표 수학이나 이제 진행을 할 때 해답지를 대부분 부모님이나 학원에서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그렇다고 방심하시면 안 돼요. 인터넷에 엄청나게 해답지가 돌고 있기 때문에 그 해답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어, 배워, 보고 베낄 수도 있어요. 또 친구의 문제집을 보고 베끼는 경우가 있고요. 또 문제 자동풀이 앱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앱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모든 답을, 어, 베끼는 경우에는 또 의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경우에는 어떤 문제 좀 상, 뭐 어려운 문제, 최상위 문제 이런 문제의 경우에는 본인 수준에 맞는지 먼저 본 다음에, 어, 틀리게 가볍게 틀려주시기도 하고, 또 문제에서 다 맞으면 의심받을 수 있어서 또 중간에 틀리기도 하고, 이제 아이들 나름대로 이런 행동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이렇게 답을 배우고 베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학생들은요, 공부는 열심히 하는데 왜 시험 성적이 나오지 않아요? 이제 이런 식의 반응이 나오거든요. 뭐 학교에서나 아니면은 뭐 학원 선생님들이 어, 이 친구는 공부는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숙제도 잘하는데 왜 성적이 좋지 않을까요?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럴 때에는 문제집을 꼭 보셔야 돼요. 아, 아이가 해답지를 보고 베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죠.
이럴 때 이 학생들한테는 어, 이런 문제집 과제도 좋지만 주기적인 테스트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해답지가 없는 어떤 프린트물 이런 것들을 과제로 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보시고 아이들이 어, 매번 나쁜 마음을 먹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항상 바쁘고 또 해야 될 것도 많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어, 부모님들이 보시고 중간중간에 한 번씩 점검을 해주셔야지 아이들도 정신 차리고 공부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두 번째로 찍는 문제, 찍는 경우가 있어요. 문제를 찍는 경우, 바빠서 이제 찍어버린 경우가 있는데, 선택형 문제의 경우는 빠르게 해결할 수 있으니까 좋잖아요. 그리고 또 단답형 문제의 경우에는 간단한 숫자를 적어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찍는 경우도 많이 쓰기도 해요. 하지만 또 문제가 어려워 보인다 이럴 땐 또 별표를 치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이들 입장에서 이렇게 찍, 찍어서 문제를 해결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를 부모님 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경우에 학생들한테는 노트나 문제집에 풀이 과정을 함께 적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약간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다 풀이 과정을 적어 이런 것보다는, 왜냐하면 문제마다 풀이 과정을 꼭 적어야지 좋은 문제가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생각, 사고해서 이 생각해서 문제를 풀면 좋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 풀이 과정이 다 필요한 문제들에 동그라미를 쳐주시고 이쪽 문제는 풀이 과정을 다 써가지고 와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풀이 과정을 쓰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잖아요. 그럴 때는 뭐 원래는 오십 문제가 과제였다면 풀이 과정이 들어간 문제가 있다면 약간 뭐 사십 문제만 써가지고 풀어가지고 와라 이렇게 과제를 약간 줄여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이상한 방법으로 문제를 푸는 학생들이 약간 있어요. 저는 이제 이리저리에서 보면은, 어, 찍, 찍거나 아니면 해답지를 보고 베끼거나 이런 부분들을 더 위험하다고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이상한 방법으로 푸는 이런 학생들이 저는 좀 더 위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상한 방법으로 푼다라는 건 감으로 푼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감으로 문제를 풀거나 어림짐작으로 문제를 풀 때에는 본인이 생각을 하고 문제를 원래의 수학적 개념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런 것보다도 본인 어떤 감으로 푼다 이랬을 때는 어, 수학적인 개념을 활용하지 않는다는 말이기 때문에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친구들이 생각보다 수학적 실력이 좀 괜찮은 학생들이 꽤 있거든요. 이런 친구들은 옆에서 부모님들이 좀 많이 어, 피드백을 해주시고 교정을 해주시면 또 금세 좋아지거든요. 이런 분들 봐주시면 좋은데, 특히나 이렇게 감으로 푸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도형 문제, 도형 문제 측정을 해서 푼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떤 말이냐면은요. 뭐 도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라 이런 문제가 나오면 대략적으로 아 여기가 삼 센티미터였으니까 이 부분은 대략적으로 한 칠 점 오 정도는 되겠다라고 해서 어림짐작으로 푼다거나 아니면은 어, 이 문제에서 칠십오 도가 이 정도 크기였으면 아 얘는 그러면 한 사십 도 정도 될까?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푸는 학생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감으로 문제를 푸는 학생들, 이 학생들은 아예 수학적 개념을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서 부모님들이 봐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문제를 풀 때마다 이 친구들은 풀이 방법이 좀 달라요. 어, 풀 때마다 이 문제는 이렇게 똑같은 문제지만 이 문제는 이렇게 풀고 저 문제는 저렇게 풀기 때문에 맞았다가 틀렸다가 맞았다 틀렸다 이렇게 반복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에서 정답률이 문제집에서는 얼추 맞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문제에서는 정확하게 길이가 정확하게 주어지니까. 그런데, 어, 학교 시험 문제는 선생님들이 만드는 그림들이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 정확하지 않기도 하고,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정답률이 좀 달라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의 경우에는 문제집과 또 시험지의 정답률이 다른 게 보일 수가 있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런 경우에 학생들에게는, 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어, 주요 수학적 개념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자꾸 물어봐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 요구되는 수학적 개념은 뭐야? 라고 자꾸 질문을 해주시고 아이가 떠올릴 수 있도록 본인이 알고 있는 수학적 개념을 가져다가 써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는 게 좋습니다. 잘못된 방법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뭐 아까 다 말씀드렸잖아요. 뭐 테스트를 봐야 한다. 문제집에서 어떤 특정한 문제를 풀이 과정을 풀어 직접 쓰도록 한다. 여러 가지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문제집 채점을 부모님이 직접 하신다. 이제 그렇다 보면, 어, 부모님들 중에서 이게 맞았냐 틀렸냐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채점하시면서 아, 내 아이가 어떤 유형이 약하고 어떤 유형이 강하구나, 또 아이가 함께 같이 보면서 어느 부분을 좀 더 보완해야겠구나 라는 부분들을, 어, 스스로 말해 볼 수 있게 이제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로는 풀이 과정이 필요한 문제는 반드시 식을 써서 풀게 해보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문제집에도 서술형 문제들이 많아요. 그래서 서술형 문제 대비 문제 같은 것도 한 번씩 아이들이, 어, 저는 어떻게 지도하냐면 에이포를 접어서 여덟 칸을 만들어요. 예, 여덟 칸. 여덟 칸에다가 여덟 문제 정도 예, 식 쓰고 답 쓰기를 시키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물론 뭐 어, 수업 시간에 모든 문제를 다 식 쓰고 답 쓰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객관식 문제도 있고 서수, 선택형 문제도 있고 서술형 문제도 있어서 그것들을 다 서술형처럼 식을 잘 쓸 수는 없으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하지만 구분해서라도 서술형 문제 대비 문제는 식을 한번 써볼 수 있게 연습해보게 해주는 것도 좋고요. 또는 맞은 문제 중에서 몇 문제를 직접 설명해 보게 하는 거예요. 부모님들이 보시다가 어, 애들이 이렇게 찍은 문제 같은 경우는요. 찍었다 아니면 뭐 해답지를 보고 베꼈다, 이상한 문제로 문제를 풀었다, 이상한 방법으로 문제를 풀었다 이럴 때에는 생각보다 아이들의 그 채점 정답률이 들쑥날쑥해요. 그래서 어떤 유형에 대해서 맞았다 틀렸다 맞았다 틀렸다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아, 우리 아이가 이런 오개념이 생길 수도 있겠구나 라는 부분들을 체크하셔서 그래도 그 개념 중에 한 문제 정도, 두 문제 정도를 한번 설명해 보게, 맞았는데 설명해 보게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애들이 어, 감으로 푼 경우에는 대답하기 어려워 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풀 수는 있지만 말하기를 어려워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꽤 많거든요. 문제풀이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럴 때에도 한 번씩 말하게, 말하게 한번 시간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부모님이 애한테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하면 답답할 수 있어요. 저도 항상 그렇거든요. 하지만 그것들을 조금, 어, 시간을 텀, 시간을 좀 주시고 아이가 직접 풀어본 걸, 어, 말해보고 발표하는 시간, 어, 말해 발표하는 시간이다 생각하고 한번 들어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잘못된 방법으로 수학 문제집을 푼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그렇죠. 진도는 나가지만 제대로 된 학습은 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처음부터 다시 공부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겨요. 예를 들어서 중학교 일 학년인데 중학교 삼 학년까지 아이가 진도는 쭉, 선행을 쭉 나갔다라고 믿고 있었는데 막상 돌려보니까 알지도 못하고 어, 보, 답을 보고 베끼고 있었다. 이러면 정말 아깝잖아요. 그 시간들이. 그러니까 처음부터 공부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을 없애려면 정말 탄탄하게 어, 올바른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야겠죠. 또 일찍 시작했지만 오히려 돌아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기기도 해요. 너무나 아까운 거죠. 예를 들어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학생들이 선행을 정말 일찍 시작했어요. 그런 경우에 쭉 진도를 나가고 있는데 어? 정말, 어, 부모님이 어느 날 봤는데 애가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 학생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문제집에서 애가 정말 제대로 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부모님들이 꾸준한 관심을 가지고 빠르게 교정해 주시는 것이 아이의 수학 실력을 살리는 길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저녁에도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우리가 잘못된 방법으로 수학 문제집을 푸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봤거든요. 뭐 예를 들어 첫 번째는 답을 보고 베낀다. 두 번째는 찍어버린다. 세 번째는 이상한 방법으로 풀고 있다. 네 번째는 아까 뭐 제가 중간에 말씀드린 별표를 푼, 별표를 한다. 이제 그래서 어, 풀고 싶지 않은 문제는 별표를 표시한다. 이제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각각에 대해서 제가 테스트를 해야 된다. 아니면 뭐 설명하게 해야 된다. 또 서술형으로 한번 써보게 한다. 여러 가지 대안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건 아이의 실력에 맞지 않는 과제가 부여됐을 때 이러한 현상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의 실력이 실력에 맞는 과제가 부여되고 있는지, 주어진 시간에 맞는 과제가 부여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부모님이 어, 정말 열심히 선행을 막 나가고 있는데 다시 돌아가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없도록 한번 아이의 문제집을 어, 대부분 학원을 보내시거나 아니면은 과외를 시키거나 이랬을 때 그쪽에 일이 많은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한 번씩 문제집을 돌려보시면서 아이가 내 아이가 어느 부분이 약하고 또 어느 부분은 정말 충실하게 잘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격려해 주실 부분은 격려해 주시고 또 이런 부분은 어, 좀 더 보충해야겠네, 보완해야겠네 라고 했을 때에는 어, 적절한 피드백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정말 필요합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잘못된 방법으로 문제집을 풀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왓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